자, 우리 앞에서 자바 이벤트와 이벤트 handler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럼 실제 자바 어플리케이션에서 이벤트 처리 과정을 소스상에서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자바 이벤트 처리 3단계죠. 자, 자바 이벤트, 자바 우리 화면에서 발생하는 어떤 이벤트를 실제 처리하기 위해서는 요 3단계 과정을 거쳐서 처리한다 이거죠. 자, 1단계는 이벤트를 발생시킬 이벤트 소스를 결정하는 거죠. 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를 발생시킬 것인가, 아니면 화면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를 발생시킬 것인가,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발생시킬 이벤트 소스를 결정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이벤트 listener를 결정한 후 이벤트 listener를 implement하여 이벤트 handler를 구현한다 이거죠. 자, 이벤트 이제 소스를 이제 정했으니까 이 이벤트 소스를, 이벤트 소스에 대해서 이벤트를 발생시켰을 때 이 이벤트를 처리할 이벤트 handler. 자, 이벤트 handler는 이벤트 listener를 각각의 발생한 이벤트에 대한 이벤트 listener를 이제 구현해서 이제 이벤트 handler를 이제 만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발생할 이벤트를 처리할 이벤트 handler를 구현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3단계는 이벤트 소스와 이벤트 listener를 연결을 해야 된다 이거죠. 자, 우리가 이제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 listener를 이제 결정했으면, 자, 우리가 이벤트 소스에 발생한 이벤트를 실제 이벤트 handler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자, 이런 식으로 3단계처럼 이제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 listener를 연결을 해야지 실제 이벤트 소스에서 발생한 이벤트가 이제 이벤트 listener로 전달돼서 이벤트 handler로 실제 그 전달돼서 이제 처리가 된다 이거죠. 자, 그 과정을 이제 뒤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소스를 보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제 자, 이벤트를 처리할 이벤트 handler 구현 방법이죠. 자, 자바에는 자, 이벤트 listener를 이제 구현해서 이벤트 handler를 만드는 방법이다 이거죠. 네 가지가 있다 이거죠. 보면 이제 첫 번째가 화면 클래스가 이벤트 handler의 역할을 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화면 클래스와 이벤트 handler를 분리하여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가 내부 클래스로 처리하는 방법이죠. 네 번째가 이제 우리 앞에서 배운 익명 클래스로 처리하는 방법. 자, 이런 식으로 네 가지 방법으로 이벤트 handler를 만들어서 사용한다 이거죠. 각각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화면 클래스가 이벤트 handler 역할을 하는 방법, 그 방법을 한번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이벤트 테스트 자바죠. 자, 보면 자, public class Event Test에서 자, 이벤트 테스트라는 이제 화면 기능을 하는 이제 클래스가 implement action listener에서 자, 우리 앞에서 이제 그 살펴본 것처럼 그 액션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그 이제 액션 이벤트를 처리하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추상 method가 있는 listener죠. 자, 지금 action listener를 이벤트 테스트라는 화면 기능을 하는 이벤트 테스트가 직접 구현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벤트 테스트라는 화면 기능을 하는 클래스가 그 화면에서 발생하는 액션 이벤트를 처리하는 이벤트 handler 역할을 같이 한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action listener를 구현해 줬으니까 지금 보면 17행에 보면 이제 action listener에 있는 이제 추상 method죠. action performed를 지금 구현해 주고 있죠. 자, 우리 앞에서 이제 그 한 것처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인터페이스를 어떤 클래스가 implement 구현하면 그 인터페이스에 선언된 추상 method를 반드시 구현해주고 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17항에 action performed라는 지금 추상 method를 구현해주고 있다 이죠. 이 action performed의 인자가 보면 액션 이벤트 타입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앞에서 앞절에서 우리 이제 그 이벤트 처리 과정을 이제 알아봤듯이 우리가 이제 이 화면에서 액션 이벤트, 예를 들어 버튼 클릭하면 액션 이벤트가 발생하죠. 그걸 이제 운영 체제로 이제 전달해서 운영 체제에서 JVM으로 전달하면 JVM에서 이제 액션 이벤트 객체를 만들어서 자, 요로 이제 전달하겠죠. 자, 그러면 자, 요 이제 action performed라는 method에서 우리가 원하는 이제 기능을 처리를 해준다 이거죠. 자, 그리고 자, 이제 우리 앞에서 이제 자바 이벤트 처리 과정을 이제 3단계, 3단계 이벤트 처리 과정을 이제 구현하고 있죠. 자, 보면 자, 먼저 이제 그 action listener를 구현했으니까 액션 이벤트를 발생할 이제 이벤트 소스를 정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10행에서 이제 14행에 보면 new button에서 이벤트를 발생시킬 이벤트 소스를 지금 지정하고 있다. 이죠. 버튼 다섯 개가 이제 액션 이벤트를 발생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17행에 보면 action performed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벤트를 처리할 이제 그 method를 지금 구현해주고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를 이제 구현했으면 세 번째 단계는 이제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제 이벤트 소스하고 listener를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게 보면 start frame이라는 method에서 하고 있죠. 보면 30행에 보면 btn1.add action listener에서 바로 add action listener를 써가지고 이제 btn1 그 첫 번째 버튼하고 add action listener method를 이용해서 자, this 해가지고 연결할 이제 그 이벤트 handler죠. 자, 지금은 그 이벤트 handler가 화면 자신이죠. 그러니까 this 자기 자신의 instance를 이런 식으로 인자로 해서 인자로 이런 식으로 add action listener의 인자로 전달해 가지고 말 그대로 이벤트 소스 btn1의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를 처리한 이벤트 handler를 이런 식으로 add action listener를 이용해서 연결을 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화면이 생성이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자, 각각의 이제 버튼을 누른다 이거죠. 자, 버튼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버튼 눌렀을 때 이제 그 이벤트를 말 그대로 이제 action performed로 이제 이벤트 액션 이벤트가 넘어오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를 해준다 이거죠. 아, BTN1 첫 번째 버튼을 이런 식으로 누르면 자, 똑같이 이제 첫 번째 버튼을 누른 액션 이벤트가 넘어오니까 자, 여기 보면 18행에 보면 e get action command method를 이용해서 자, 우리 앞에서 액션 이벤트 할 때 그 method에서 get action command 있죠. 자, 요 method를 이용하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벤트 그 액션 이벤트 객체로 넘어온 액션 이벤트 매개변수로 넘어온 그 이제 액션 이벤트 객체에 대해서 어떤 액션 이벤트를 발생시켰나 하는 그 이벤트 이제 액션 이벤트 발생 객체 이름을 알 수 있다 그죠. 그러니까 equals에서 btn1 말 그대로 첫 번째 버튼을 눌렀으면 말 그대로 요 이제 if문이 참이겠죠. 그러면 버튼을 클릭이 표시가 되겠죠. 말 그대로 이제 쭉 이런 식으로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액션 이벤트에 있는 get action command method를 이용해서 각각의 어떤 버튼이 눌러졌느냐에 따라 가지고 각각의 이벤트에 대해서 액션 이벤트에 대해서 다른 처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보면 26행에 e getSource란 method가 있죠. 요 getSource란 method는 이제 그 액션 이벤트를 발생한 이벤트 객체의 위치를 나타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BTN5 버튼을 누르면 저런 식으로 똑같이 액션 이벤트가 넘어와 가지고 e getSource 말 그대로 이제 액션 이벤트를 발생한 객체가 BTN5냐 5죠. 5니까 저런 식으로 BTN5 클릭이라는 메시지를 출력해 준다 이거죠. 자, 요 이제 실습 예제는 이제 화면 클래스, 화면 기능을 하는 클래스가 실제 이벤트 handler의 역할도 같이 하는 경우죠. 자, 그럼 화면 클래스가 이벤트 handler 역할을 하는 그 예제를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리스트 15.8이죠. 자, EX4 패키지를 만들고 난 다음에 이벤트 테스트한 클래스를 하나 생성시켜 주시고, 자, 보면 자, 클래스 이벤트 테스트에서 바로 implements Action listener를 바로 구현해주고 있죠. 자, 마우스를 눌러서 자, 먼저 import를 하고, 자, 그리고 자, action listener에 있는 추상 method를 구현해줘야 된다 이거죠. 우리 앞에서도 실습했듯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는 반드시 그 인터페이스에 선언된 추상 method를 이런 식으로 구현해줘야 되죠. 자, 그리고 자, 생성자에서 자, 화면에 관련된 여러가지 component 객체를 생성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버튼이 지금 이벤트를 발생시킬 이벤트 소스죠. 자, 이벤트 소스를 먼저 만들어주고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자, 자바의 이벤트 handler 구현 가능이죠. 구현 과정이죠. 이벤트 소스 설정. 자, 액션 이벤트를 발생시킬 5개의 이벤트 소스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이벤트 handler를 구현해 줘야 되겠죠. 자, 지금의 이벤트 handler는 지금 화면 기능을 하는 이벤트 테스트라는 클래스 자체죠. 자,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action performed를 지금 구현해 주고 있다 이거죠. 액션 이벤트에 getActionCommand method를 이용하면 액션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화면에서 액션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이벤트 소스도 많으니까 그 각각의 이벤트 소스를 구분을 해줄 수가 있다, 그죠? 지금부터 버튼이 지금 5개죠. 5개니까 각각의 버튼의 이름을 이용해서 각각의 버튼에 대한 작업을 우리가 다르게 해줄 수 있다. 그 의미죠. 자, 그리고 getSource method는 액션 이벤트에는 없는데 우리 이벤트 계층구조, 이벤트 클래스 계층구조에서 보듯이 AWT 이벤트라는 클래스에서 상속받아서 사용하는 method죠. 요 getSource method는 이벤트를 발생시킨 객체가 있는 위치를 알 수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이제 BTN5 버튼을 클릭하면 말 그대로 이제 액션 이벤트를 발생시킨 그 객체가 있는 위치, 말 그대로 BTN5를 클릭하면 그 위치를 리턴하니까 이제 같겠죠. 같으니까 BTN5 버튼 5를 클릭하면 결국에는 버튼 5 클릭이라는 메시지를 이제 출력해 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바 이벤트 handler, 이제 자바 이벤트 처리 단계에서 이제 두 번째 이벤트 handler 기능을 구현해 줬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 handler를 연결을 해야 되겠죠. Add action listener 해서 말 그대로 BTN은 말 그대로 액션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이벤트 소스죠. 당연히 이벤트 소스하고 그 각각의 이제 그 이벤트 handler를 이런 식으로 add 해서 action listener하고 연결한다 이거죠. 그리고 요 인자로는 이벤트 handler 객체. 지금은 그 이제 클래스 자신이죠. 그러니까 this를 입력한다 이거죠. btn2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 handler를 연결을 안 시켜주면 버튼을 클릭하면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반드시 연결을 시켜줘야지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이벤트가 발생시켰을 때 원하는 작업을 한다 이거죠. 자, 각각의 버튼을 프레임에 동서남북에 위치시키는 거죠. 자, 이제 소스를 잘 작성해 주셨죠. 자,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보고 테스트를 해보면 되죠. 자, 실행한 후에 자, 노스죠. 노스 상단에 자, 요 이제 프레임에 각각의 위치에 이제 component 추가해 줄 때, 자, north, south, west, east, center, 그 철자가 틀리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화면에 각각 위치에 버튼이 올려져 있죠. 자, 그러면 자, 버튼 클릭하면 자, 이런 식으로 버튼 1 클릭이라는 메시지가 뜨죠. 자, 예, 지금 메시지가 보면 뭔가 잘못됐죠.
여기 뭐 이쪽 get command에서 equals btn1에서 여기 27행이 두 번째도 btn이죠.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btn2 하고 다시 이제 실행해서, 자, 실행해 보면, 자, 첫 번째 버튼 클릭하면 버튼 1 클릭이라는 메시지가 출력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버튼 클릭하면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btn에서 add action listener this 말 그대로 이 화면 클래스 instance가 지금 implement action listener를 구현했으니까 액션 이벤트에 대한 handler다 이거죠. 클릭하면 결국에는 클릭한 그 액션 이벤트 객체가 결국에는 action performed를 지금 구현했으니까 여기로 넘어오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말 그대로 get action command에서 equals btn 1 말 그대로 클릭한 액션 이벤트를 발생한 이벤트 소스 이름이 btn1이냐 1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버튼 1 클릭이라는 메시지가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5를 누르면 btn 5 5 클릭이 출력이 되죠. 저 똑같이 액션 이벤트 넘어왔는데 이번에는 get source에서 btn5 말 그대로 이제 btn5 btn5가 가리키고 있는 객체의 위치하고 이벤트를 발생시킨 그 이제 객체의 위치가 같으냐? 같죠. 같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버튼 5 클릭이라는 메시지를 출력한다 이거죠. 요 getSource method도 많이 사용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버튼을 클릭하면 각각의 버튼 클릭한 버튼에 대한 이벤트를 처리하죠. 자, 화면 클래스가 이벤트 handler 역할을 하는 경우를 우리가 실습해 봤는데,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 이벤트 소스 정하고 저런 식으로 이벤트 handler 기능 추상 method를 구현해 줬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반드시 39행처럼 반드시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 handler를 연결을 해주고 있죠. 자, 요거를 저런 식으로 주석 처리를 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실행을 해보면 지금은 자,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죠. 왜냐하면 자, 이런 식으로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 handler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다고 해서 이제 이벤트를 처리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벤트 소스가 발생했으면 어떤 이벤트 handler로 처리할 것인가, 이런 식으로 add 해서 이제 그 해당하는 이제 listener죠. 지금은 액션 이벤트에 대한 listener니까 action listener죠. Action listener 해서 method 호출하고 난 다음에 각각의 이벤트를 처리할 이벤트 handler 객체를 이런 식으로 인자로 지정해줘서 연결을 해줘야 된다 이거죠.